안녕하세요 여러분, 조이대입니다. 오늘은
네, 찜질방을 갈 거예요. Let's go.
Let's go go go.
딱 한 시간만 했어요. 진짜 진짜 한 시간 딱 한 시간.
오,
괜찮지? 응, 나쁘지 않다. 잘했지? 진짜 내가 하지 말라 해. 진짜.
아, 더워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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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그냥 벗어. 그냥 벗으라고.
알았어.
진혁이가 빙수 사는 거다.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아, 취미인데 이렇게
입 닥쳐.
이렇게 잘생기게 있냐?
그만해. 그만해. 이걸로 맞을래? 이걸로 맞을래? 이걸로 맞을래? 이걸로 찔릴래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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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비빔밥 시키신 분?
네, 저요. 오, 어, 이게 유튜버다. 어, 예.
맛있게 먹도록 합시다. 어떡해? 어떡해?
죄송합니다. 미안. 이 존나 맛있겠다. 비빔밥 부자. 진짜 맛있어.
깁 깁?
음. 어, 이 집 잘하네.
아, 되게 먹는 거.
<laughs> 그럼 못 따라한 거야.
그냥 한 건데?
떼기 먹는구만. 자, 냉면.
얇은 면이 진짜 맛있네.
음. 음, 음, 음. 아, 그. 자.
음.
딱 그.
일단 향으로 먼저 음미를 해야 돼요.
And. <laughs> 맛있지?
음.
Wow.
Wow, damn.
Damn, man.
오. 나가자.
음.
나가서 동네, 너희 동네 가서 다 때리고 가.
음. 음. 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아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, 여러분. 네, 정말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
알람 설정까지.
부탁드려요.
Please.